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팔월이 끝, 팔월 삼십일일이 됐습니다. 전원책입니다. 긴 장마, 비가 그쳤다고 한 날부터 비가 다시 오기 시작해서 올여름은 문자 그대로 우기였습니다. 건기, 우기 이렇게 일 년이 나뉘는 것 같습니다. 마치 우리 정치판을 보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마침내 태풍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올해 첫 매우 강태풍인 힌남노라는 태풍이 이 방향을 틀어서 한반도 쪽으로 북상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구월 이일부터 제주에 비가 내리고 사일에는 대한해협을 통과할 가능성이 아주 높다고 합니다. 요즘 민생 정말 어렵습니다. 정권이 바뀌었는데 중산층 서민들의 삶은 더 어려워진 것 같습니다. 정권이 바뀌었는데 아무것도 달라진 건 없다. 시작은 우크라이나 전쟁이 부른 유가 인상과 곡물가 폭등이었습니다. 게다가 문재인 정부와는 달리 작년부터 긴축에 들어간 미국과 유럽 지 세븐 선진국들의 경제정책으로 강달러 현상이 본격화됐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선진국들도 인플레이션과 전쟁을 벌이는 판인데 석유를 백 퍼센트 수입하고 곡물을 팔십 퍼센트 넘게 수입하는 우리로서는 감당할 수 없는 고물가 상황과 맞부딪힌 것입니다. 그 고물가를 약간이나마 흡수할 재정 여력도 없습니다. 문재인 정부가 곳간을 탈탈 털다시피 비웠고 빚은 산더미처럼 커져 있기 때문입니다. 이 판에 권력 내부는 이전 투구를 벌이고 있습니다. 꼬이고 꼬였다. 이 끝이 안 보인다. 여당의 내용을 두고 언론이 헤드라인에 쓰고 있는 표현입니다. 꼬이고 꼬였다. 문자 그대로 총체적 난국이라고 할까요? 내용의 시작은 어디일까요? 이준석과 이준석 키즈들은 왜 이런 사태까지 왔는지에 대해서는 침묵합니다. 그러면서 윤석열 대통령을 만든 정권교체 이준석이 이공삼공을 포섭한 지대한 공을 세웠다고 주장합니다. 이준석으로 이 년 전 서울 부산시장 보궐선거와 대선, 그리고 지난 유월 일일 지방선거에서 모두 이겼다는 주장입니다. 정말 그렇습니까? 서울 부산시장 보궐선거 당시에는 이미 민주당이 길을 잃었을 때입니다. 아닌 말로 서울 부산시장 후보에 빗자루를 세워놓아도 당선될 판이었습니다. 그만큼 문재인 정부는 조국 사태 때부터 이어져온 내로남불로 상징되는 후한무치함으로 나락에 떨어진 상황이었습니다.
솔직히 저는 그때 서울 부산시장 후보로 국민의힘이 오세훈, 박형준보다 훨씬 더 참신한 신진으로 후보를 내기를 기대했습니다. 그때 새로운 인물을 선보였다면 지금 당은 훨씬 더 젊고 역동적인 신진 테크노크라트들이 활동하는 공간이 펼쳐졌을 것입니다. 바로 그 선거 뒤에 이준석이 새 당대표로 등장했습니다. 영선의 젊은 정치 낭인을 선택한 것입니다. 이 또한 뒤에 윤석열을 대통령 후보로 선택한 만큼이나 극단적 선택이었습니다. 이 조선일보를 비롯한 몇 안 되는 보수적 언론이 그를 지원했습니다. 어떻든 그 뒤에 대선은 제가 늘 말씀드린 바처럼 대중의 정권교체 열망이 선거의 승패를 결정한 선거였습니다. 그런데 일방적인 선거가 될 수 있었던 것을 박빙의 선거로 몰아간 것은 국민의힘 선거대책본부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가장 크게 실패한 캠페인 때문에 선거에서 보수 우파가 신성한 선거로 지난 대선을 평가합니다. 국민의힘은 이른바 국정농단 수사를 맡아 보수를 괴멸시킨 윤석열이 문재인의 각을 세워 스타로 떠오르자 오로지 정권을 교체하겠다는 일념으로 그를 후보로 내세우는 극단적 선택을 했습니다. 말하자면 국민의힘은 김병준, 김종인 같은 민주당 출신 비대위원장에게 길들여져서 그렇게 온 탓에 이 변변한 리더와 대선 후보를 키우지 못하다가 두 분의 극단적 선택으로 방향을 틀었던 것입니다. 마치 지금 올라오고 있는 힌남노가 갑자기 방향을 틀듯이 말입니다. 그런데 이준석은 대선 캠페인 내내 윤석열에게 내부 위험 요소로 작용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기억을 해보십시오. 이 두 분의 가출과 후보를 휘하한 무수한 언행이 그것을 증명합니다. 이준석은 그에게 박근혜 키즈라는 반지를 끼워줘서 그를 스타로 만든 박근혜 대통령을 배신하고 그의 정치적 대부인 유승민에게 기대어 바른정당과 바른미래당을 전전한 청년 정치인 낭인에 불과했습니다. 그랬으니 자기 정치에만 눈을 뜬 정치지망생 정도의 인물입니다. 그런 그가 백 명의 의원들을 이끄는 보수야당의 대표가 되었으니 우리가 그에게서 무엇을 기대할 수 있겠습니까? 그는 윤석열에게 나중에 신문지를 꾸겨 넣었다고 스스로 고백했던 비단 주머니를 주는 퍼포먼스를 벌이고 아침 출근길의 지하철역에서 인사를 하라는 연습 문제를 내주는 오만을 보였습니다. 정말 기가 막혔습니다. 솔직히 그건 속은 텅텅 빈 젊은 정치지망생이 보인 광기였습니다.
그런 수모를 겪었으니 윤석열에게 이준석이 곱게 보일 까닭이 없습니다. 아마도 지하철역에 서서 인사를 하는 시간에 윤석열은 속으로 이를 갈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윤석열이 대통령이 되고 나서 모든 게 달라졌습니다. 이 국민의힘은 이른바 윤핵관으로 불리는 권성동이 원내대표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권성동은 몇 가지 실책을 범해 신뢰를 잃었습니다. 민주당이 정권 이양 전에 밀어붙이던 검수완박법에 야합을 한 것이 가장 큰 실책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준석에게 따라붙던 성상납 뇌물수수 의혹이 불거지기 시작했습니다. 이준석은 이를 막으려고 성상납 증거를 쥐고 있다는 장모라는 자에게 전화를 걸고 한밤중에 신복 김칠근을 대전으로 내려보내 증거를 인멸하려고 했습니다. 그때 김칠근이 써준 칠억 원 각서가 이행되지 않자 다시 전화녹음 파일과 함께 각서 사본이 폭로되었습니다. 한국 정당사에 일찍이 볼 수 없었던 추문이 터진 것입니다. 그런데도 이준석은 조금의 반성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런 일들이 자신과는 무관하다는 식으로 대처했습니다. 마치 억울한 정치적 탄압을 받는 듯이 말입니다. 정상적인 당이었다면 이준석은 그때 대국민 사과와 함께 물러나서 후일을 기약했어야 했습니다. 만일 그가 정말 깨끗하다면 더더욱 그에게는 앞으로 이를 소명할 수많은 기회가 있을 것이고 진실은 반드시 밝혀질 것이니 말입니다. 그런데도 그는 살아남기 위해 당을 죽이는 길을 선택했습니다. 그걸 자생당사라고 합니까? 당 윤리위가 김칠근에게 당원권 정지 이 년이라는 징계를 내린 것과는 달리 그에게 당원권 정지 육 개월이라는 가벼운 징계로 매듭짓자 그는 육 개월 뒤에 돌아오는 상황을 더욱 극적으로 만들기 위해 전국을 돌면서 이공삼공 팬덤을 만들려고 했습니다. 그때 권성동이 중단 실책을 저질렀습니다. 내부 총질을 하는 이준석을 겨냥한 윤 대통령이 보낸 문자 메시지를 국회 본회의장에서 휴대폰을 열어 기자들에게 노골적으로 노출한 것입니다. 이준석은 즉각 반발했고 그는 윤 대통령을 상대로 싸움을 걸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넘었습니다. 돌이켜보면 양의 머리를 흔들며 개고기를 가장 열심히 팔았고 가장 잘 팔았던 사람은 바로 저였다.
졸지에 윤 대통령은 이준석이 팔았던 개고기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러자 권성동, 장제원 등 윤핵관들의 태도에 신물을 내던 대중은 이번에는 이준석에게서도 완전히 고개를 돌렸습니다. 그가 골리앗을 치는 다윗이 아니라 그저 권력의 각을 세울 기회만 엿보는 정치 똘마니에 지나지 않는 소인배라는 진면목을 보았으니 말입니다. 그런데 한편 이 일이 과연 전적으로 이준석의 책임일까요? 저는 오래전부터 권성동과 장제원 등 이른바 윤핵관들이 자제할 것을 기대했습니다. 이 방송에서도 수많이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들은 조용히 있을수록 힘을 가지는 실력자가 됐습니다. 윤석열의 당선이 그들을 그렇게 만든 것입니다. 몸을 낮출수록 더욱더 힘을 가지는 그런 이치를 왜 모르는 것일까요? 어차피 이준석은 돌아올 수 없는 사람이 됐습니다. 제가 사법 적극주의에 매몰되어 주호영의 직무를 정지시킨 이번 가처분 사건 인용 판결에 이준석이 완성했다는 언론 보도를 두고 기막혀하는 이유입니다. 이준석은 이제 보수 야당으로 돌아올 길이 완전히 막혔습니다. 그야말로 박근혜 대통령이 어느 날 갑자기 끼워주었던 절대 반지의 은혜를 입었던 자입니다. 그때 여러분들 기억하시죠? 이명박 대통령이 보낸 축하난을 쓰레기통에 버린 사진을 신문에서 보았을 때 저는 그에게서 방자하기 짝이 없는 청년을 보았습니다. 그 오만 방자함은 십 년 세월이 지났는데도 전혀 바뀌지 않았습니다. 그 뒤에 탄핵바람이 불자 그는 박 대통령을 가장 먼저 배신하고 새누리당을 탈당해서 바른정당과 바른미래당을 뜯어오는 정치 낭연의 길을 걸었습니다. 그런 그에게 당대표라는 분에 넘치는 자리를 마련해 준 것은 바로 언론입니다. 그리고 이준석은 다시 한번 배신했습니다. 이번의 배신은 국민적 기대에 대한 배신입니다. 그런데 대중에 대한 배신은 정치적 퇴출을 의미합니다. 이준석은 이제 적어도 보수 야당으로는 정치판에 돌아올 길이 없습니다. 그랬을까요? 이준석은 지난번 기자회견에서 자신이 얼마나 철학이 빈곤한지를 여실히 드러냈습니다. 그는 자신에게 던져진 선당 후사의 요구조차 북에서 사용하는 용어인 선당 정치와 무엇이 다른지 모르겠다고 비꼬기까지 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당의 축은 크게 둘로 나뉜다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태극기를 보면 바로 왼쪽 가슴에 손이 올라가는 국가 중심의 가치를 중시하는 당원 지지자들이 있다면 그에 못지않게 개인의 자유, 정의, 인권 가치를 최우선으로 삼는 당원 지지자도 있다.
그러면서 한 말이 이렇습니다. 시대에 맞게 지지자도 당원도 변한다. 그에 걸맞게 당도 변해야 한다. 사람에 충성하지 않는 국민의힘을 넘어 조직에 충성하는 국민의힘도 불태워야 한다. 여러분은 이 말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준석은 군 복무 경험이 없습니다. 그러니 태극기를 보고 가슴에 손을 올리는 이들이야말로 개인의 자유, 정의, 인권 가치를 최우선으로 삼는 이들이라는 것을 몰랐다고 해야 합니까? 이런 철학이 빈곤한 청년이 온갖 자간으로 보수 야당의 당대표 자리에 있었다는 게 저는 통 믿기지 않습니다. 마침내 이준석은 이렇게 말합니다. 보수 정당이 지금까지 가지고 왔던 민족주의적이고 전체주의적인 계획경제를 숭상하는 파시스트적인 세계관을 버려야 할 때가 왔다. 이번에 우리가 벗어 던져야 할 허물은 보수 진영 내 근본 없는 일방주의다. 정말 놀라운 말입니다. 그는 획일주의라고 할 것을 일방주의라는 용어로 잘못 썼지만 근본적으로 이 땅의 보수 우파를 민족주의적이고 전체주의적이며 계획경제를 숭상하는 파시스트로 몰아간 엄청난 폭언을 했습니다. 본원적 자본이 전무했던 박정희 시대, 이 경제개발 오 년 계획을 연달아 수립하고 그린벨트를 지정하고 고속도로를 건설했던 것을 이처럼 전체주의적인 계획경제로 변환한다면 차라리 낫겠습니다. 그냥 그때를 경험하지 못했으니 말입니다. 그를 앉혀놓고 차근차근 그 당시의 상황을 설명이라도 해줄 수 있을 테니 말입니다. 그는 도대체 뭘 두고 파시스트라고 얘기하는 걸까요? 파시즘이 뭔지는 알기는 하는 걸까요? 그런데 그는 지난 삼십 년 문민정부 아래 대양을 가르고 사막을 뚫은 우리 기업들의 성과를, 우리 그 당시 청년들의 성과를 파시스트 집단으로 모멸했습니다. 이런 자가 과연 보수 야당에 있는 것을 우리가 용서해야 합니까? 저는 자신이 있는 당에서 배출한 대통령을 두고 개고기에 비유한 것은 용서할 수가 있어도 이런 말만은 용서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들의 아버지 어머니부터 지금 또 산업 일선에서 뛰고 있는 수많은 청년들을 모독한 자를 보수 야당의 일원으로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것입니다. 다시 현재 상황으로 돌아가겠습니다. 국민의힘은 지금 대혼돈, 총체적 난국에 빠져 있습니다. 사법 적극주의에 매몰된 판사가 공당의 자율권을 인정하지 않아 벌어진 상황입니다. 당은 새 비대위 출범을 위해 원내대표 권성동을 비대위원장 직무대행으로 임명했습니다.
윤 대통령도 중지를 모아 내린 결론이면 존중하는 게 맞는다며 힘을 실었습니다. 그러나 다들 알다시피 이준석파는 말할 것도 없이 당의 중진들이 권성동 즉시 사퇴와 그리고 비대위 불가를 주장하고 나섰습니다. 전국위 의장 서병수는 당의 새 비대위 출범을 위한 전국위 소집 요구에 응할 생각이 없다고까지 말했습니다. 이준석은 주호영은 물러났지만 권성동을 비대위원장 직무대행으로 하는 비대위 자체가 무효라며 다시 법원에 가처분 신청을 냈습니다. 어떻든 국민의힘은 이틀 전 국회에서 비대위를 열고 권성동이 비대위원장 직무대행을 맡아 당헌 당규 개정을 위한 상임 전국위를 개최하기로 했습니다. 박정하 대변인은 만장일치 결정이며 모든 절차를 추석 전에 끝낼 것이라고 했습니다. 권성동은 제 거취는 새 비대위 구성 후에 스스로 결정할 것이라며 사퇴 요구에 불응했습니다. 새로운 비대위 출범을 위해 원내대표로서 반드시 수행해야 하는 임무가 있다. 사실 그의 말도 일리는 있죠. 권성동마저 사라지면 누가 이 비상 상황을 정리합니까? 새로 뽑는 원내대표가 하는 겁니까? 어쨌든 권성동이 내놓은 이런 수습책이 받아들여질지도 불투명합니다. 이 새로운 당헌 당규가 마련되면 의총에서 이를 논의한 뒤에 상임전국위와 전국위를 소집해 의결해야 합니다. 절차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어제 삼십 일 오전 국민의힘은 의원총회를 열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비상대책위원회 출범을 논의했습니다. 결론은 이렇습니다. 비대위 재구성을 위한 당헌 개정안을 추인하기로 했다. 당헌 개정안은 상임전국위원회를 거쳐 전국위에서 의결되면 국민의힘의 새 당헌이 됩니다. 원내대변인 박영수가 의원총회 후에 기자들에게 설명한 내용이 이렇습니다. 현행 당헌은 비대위 출범 요건으로 당대표가 구리되거나 최고위원회의 기능이 상실되는 등 당의 비상상황이 발생할 경우에 비대위로 간다고 되어 있다. 최고위 기능 상실 부분이 추상적으로 규정되어 있어서 달리 해석할 여지가 생긴다. 그래서 이 부분을 선출직 최고위원 다섯 명 중에 네 명이 사퇴하면 비상상황으로 보고 비대위로 간다고 개정하는 것이다. 어제 의총은 소속 의원 백십오 명 중에서 여든일곱 명이 참석했고, 그리고 예순여섯 명이 마지막까지 자리를 지켰다고 밝혔습니다. 또 당헌 개정안은 표결하지 않았고 박수로 추인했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순여섯 명의 만장일치입니다. 이로써 당 내부는 이 라운드로 들어갈 모양입니다. 권성동이 물러나지 않으면서 연장전이 벌어지는 모양새입니다. 어쨌든 국민의힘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권성동에게 비대위원장 직무대행을 맡기고 추석 전까지 새로운 비대위를 다시 구성할 모양입니다.
도대체 이 집권 여당이 왜 이리 되었을까요? 저는 박근혜 대통령 집권 당시 채널에이에서 새누리당이 망할 수밖에 없는 이유 다섯 가지를 말한 적이 있습니다. 당시 이게 화제가 된 방송이었습니다. 그때 한 말은 어떻든 완전히 적중한 셈이 됐습니다. 실제 망했으니 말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탄핵당했고 당은 분열되어 자유한국당으로 그리고 미래통합당을 거쳐 국민의힘까지 왔으니 말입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지금 새누리당의 후신인 국민의힘 역시 과거 새누리당과 똑같은 병을 앓고 있다는 것입니다. 팔 년 전 방송에서 제가 말했던 새누리당이 망한 이유를 다시 볼까요? 이건 유튜브 방송에도 있습니다. 이렇습니다. 첫 번째, 이 공당으로서 결기가 안 보인다. 전투력이라고는 없는 온실 속 화초들, 책상 물림이라는 지적입니다. 사실 이런 지적은 굉장히 오래됐죠. 그때나 지금이나 결기를 제대로 보이는 자는 초선 의원 한둘 뿐입니다. 두 번째, 정체성이 없다. 우리 보수정당의 구성원에게 정체성이 사라진 것은 오래됐습니다. 뭐 그런 점은 민주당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우리 보수정당이 무엇이 보수인지 무엇이 그리고 자유주의인지 알고나 있을까요? 이러니 정치는 삼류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스펙트럼이 넓어도 너무 넓으니 말입니다. 세 번째, 청와대 눈치를 너무 본다. 이건 요즘 말로 바꾸면 용산 대통령실의 눈치를 너무 본다, 이렇게 바꿔야 되겠죠. 당에서 제대로 말하는 이가 없다는 것입니다. 당시 새누리당은 환관당, 내시당이라는 말을 너무 많이 들었습니다. 지금은 어떻습니까? 은혜관당이라고 해야 합니까? 네 번째, 국가 채무 때문에 새누리당은 망한다. 이 방만한 재정에 대한 책임은 결국 집권 여당의 책임이라는 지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문재인 정권이 곳간을 다 털어먹었지만 지금 방만 재정 책임은 이제 윤석열 정부가 물려받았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그 사람이 그 사람이다. 이 지적 역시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습니다. 우리 보수정당에는 새 물결이 보이지 않습니다. 물론 청년 정치인들이 들어옵니다. 그런 청년 정치인들이 등장을 했지만 놀랍게도 그들은 노회한 다선보다 더 때가 묻었습니다. 청년들에게서 볼 수 있는 참신함과 순수함이라고는 눈을 씻고 봐도 보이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정권이 교체된 지 불과 백여일.
대통령이 참석했던 연찬회의 열 개가 채 식기도 전에 법원이 던진 가처분 인용 결정은 집권 여당을 곧장 무너뜨렸습니다. 이 현직 대통령이 국정농단으로 탄핵을 당했던 과거를 벌써 잊었던 것일까요? 불과 오 년 만에 말입니다. 그 당시 존폐 위기로 몰렸던 정당은 그런 상처에도 조금의 반성도 하지 않은 것처럼 보입니다. 솔직히 지금 윤핵관과 이준석이 벌이고 있는 싸움은 다음 총선 공천권을 두고 싸우는 이전투구에 불과합니다. 정권 교체만을 열망해서 권력을 쥐어준 국민은 안중에도 없는 것입니다. 국민이 안중에 있었다면 적어도 이 나라 국민을 위한 정책 경쟁을 벌였겠죠. 그런 싸움은 우리는 백 번이든 만 번이든 환영합니다. 도대체 권력을 감당할 능력이나 갖추고 있는 것입니까? 분수에 넘치는 권력을 잡고 어쩔 줄 몰라하는 것이 아닌가요? 문재인 정권이 보여준 내로남불은 왜 벌어졌을까요? 문재인은 왜 폭정을 거듭했을까요? 권력을 감당할 능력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말하자면 그에 걸맞은 지식도, 균형감각도, 정직함도, 용기도, 결단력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소주성도 탈원전도 그래서 벌어졌습니다. 코로나가 터졌을 때 창문을 활짝 열어놓고 모기장을 치는 우매한 짓을 벌인 것 역시 능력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중국에 구신하고 북한 김정은에게 질질 끌려가면서 자진해 안보회의를 부른 것 역시 권력을 감당할 능력이 부족해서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국민의힘에 그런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지금은 일가기 힘들 정도로 위기가 밀려들고 있는데 대통령실과 집권 여당은 엉뚱한 내분에 휩싸여 있습니다. 도대체 집권 세력에 제대로 된 안목을 갖춘 이가 없는 것입니까? 제 결론은 이렇습니다. 현재의 위기는 위기가 아니다. 스스로 자초한 이 위기를 수습하지 못하면 국가의 명운이 걸린 진짜 위기가 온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내년 예산이 올해보다 오 점 이 퍼센트나 늘어난 육백삼십구조 원으로 추진된다고 합니다. 정부는 그래도 윤 대통령부터 돈을, 예산을 많이 줄였다고 지금 자화자찬하는 중입니다. 복합 경제위기 상황에서 재정의 안전판 기능을 확보하고자 건전재정으로 재정기조를 전면 전환하는 것이라고 하는데 과연 그런가요? 저는 아직도 정부가 지출 구조 조정을 한참 돼야 한다고 믿습니다.
자, 어제 윤 대통령과 이재명이 통화했습니다. 축하난을 전달하고 전화통화를 한 것입니다. 윤 대통령은 양산을 다녀온 이재명에게 문재인의 안보부터 물었다고 합니다. 이재명은 윤 대통령 덕분에, 그러니까 경호구역을 확 넓혀서 시위를 못하도록 한 바람에 조용하더라, 감사하다는 인사를 전했다고 했습니다. 이것이 정치 본색입니다. 지금까지 전원책이었습니다.